그래서 전 버거킹 안 좋아합니다. 햄버거의 근본은 맥날이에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아, 오늘 진짜 많이 먹었네. 아. 한국 버거킹이 당연히 더 고퀄이에요. 왜냐? 한국 사람 준내 까다롭거든요. 메뉴에 똑같이 안 나오면 준내 따져. 사진엔 저런데 왜? 그래서 전 버거킹 안 좋아합니다. 소신 발언 할게요. 버거킹 노맛이에요. 실망하셔도 어쩔 수 없어요. 버거킹 안 먹어요. 저는 태어나서 두 번 먹어봤어요. 리얼로. 당연히 맥날이죠. 햄버거의 근본은 맥날이에요. 햄버거 그 바뀐 빵 개맛있거든요. 맥날이 근본인 이유는 패스트푸드는 딱 패스트푸드 다워야 돼. 버거킹 어떻게든 그거 건강해 보이려고 우겨 넣은 거 입에 한, 한 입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딱 맥날 먹었을 때 건강이 안 좋아지는 맛이잖아. 그게 바로 패스트푸드예요. 그게 햄버거고. 맥날 딱 먹었을 때 어 씨바 이 건강 진짜 안 좋아지겠다. 그러기 위해서 먹는 게 햄버거예요. 건강 찾으면서 햄버거 먹는 사람들 봤습니까? 롯데리아? 롯데리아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근본은 맥날이다.
맥날 커피가 제일 좋아.
아! 맥날 커피 준내 맛있어요. 왜냐? 싸구려 맛이 준나 나거든. 그러기 위해 먹는 거거든. 그리고 솔직히 이거 말하면 여론 끝나. 이거 말할게요. 저 말합니다. 맥모닝 미만 잡이야. 인정? 이거 인정하셔야 돼. 아침에 그렇게 팬케이크 구워주는 햄버거집이 어딨어. 전형적인 건강 해치기 위해 만든 패스트푸드 지점의 일 위 맥날입니다. 아, 준내 맛있어. 해시 브라운 딱 하나 시키고 팬케이크에다가 베이컨 딱 해가지고 건강 안 좋아진 맛 다 한 번에 섭취하고 바로 화장실 달려가고. 맥날에 뭐 있냐고? 아니요, 광고 아닙니다.
맥모닝 맛이 그냥 잡이던데.
아! <laughs> 당신이 맥모닝의 맛을 알아? 나 영화팀 했을 때 맨날 씨발 새벽 세네 시까지 세트장하고 다음날 또 일곱 시에 세트장이야. 대충 씻고 씨발 다 자고 일어나서 맥모닝 그 먹는 그 맛을 아시냐고요. 다시는 제 앞에서 맥모닝 욕하지 마세요.
그럼 뚜룹이 최애 버거는 맥모닝이야.
아니요? 제일 많이 먹는 거는 뭐냐 그 베이징 뭐식인데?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버거. 아, 맞죠? 예. 베이징 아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버거가 맛있습니다. 진짜 개 놀라운 거. 중국 가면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버거 없어요. 왠지 아세요? 미국에서도 메뉴의 이름이 달라요. 크리스피 치킨 샌드위치 이거예요. 이거 이거거든요. 근데 전 여기서 어떻게 먹냐? 토마토 일단 뺍니다. 피클 뺍니다. 역겨워요. 햄버거! 빵에 그러면 햄만 있어야죠. 아, 근데 토마토는 넣어서 먹을 때도 있어요. 토마토는 인정해. 토마토 맛있을 때 있는데 피클은 인정 못합니다. 햄버거 안에다 피클을 때려박아서 뜨겁게 만들어 피클을? 그렇게 건강하게 뜨거운 피클 먹을 바에 비빔밥 먹어.
피클도 너 싫어해.
어, 나도 너 싫어해. 맘터 맛있어. 맘터 맛있는데 과해. 좀. 아니, 사진만 봐도 알잖아. 맘터는 너무 과해.
맘스터치는 감자튀김이 젤 맛있소.
맘스터치는 콜라가 맛있어요. 탄산이 준내 많아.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일단 코카콜라예요. 맘터 펩시라고? 맘터 코카콜라야. 펩시 아니야, 코카콜라야. 맘터 펩시라고? 나 코카콜라 있는 지점에 갔나 보다. 방종하겠습니다. 기분이 안 좋아졌네요. 어떻게 이러지?
이렇게 또 변절자를 만들어냈다. 히히.
너무 지금 어, 억울하고 말이 안 나오네요. 와, 내가 방금 인정한 꼴이 된 거잖아. 아, 백만은 두 번째 위기인데.
백만은 두 번째 위기다.
두 번째 위기가 벌써 오다니. 베라도 근본이 있어요. 엄마는 외계인. 이거 인정 안 할 시에 불효자입니다. 불효자. 엄마는 외계인 인정 안 할 시 불효자입니다. 어? 민초도 괜찮긴 한데 뉴욕 치즈케이크 그것도 맛있고, 나 그거 많이 먹었어. 녹색 숲에 빠진 소년인가? 아, 초코나무 숲. 아, 죄송합니다.
하도 민초가 치약 맛난다고 해서 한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진짜 치약 맛.
아, 아니에요.
아니, 펩시랑 코카콜라를 어떻게 눈 가리고만 먹으면 틀리지?
그니까
난 그거 난 그거
실시간으로 보니까
나도 인정
인정 못해.
너무
이해 못해.
못해.
신기.
이거는 진짜 먹으면 바로 알아. 나 먹으면 알아, 리얼로. 진짜 안다니까. 내가 못 맞추잖아? 앞으로 펩시만 먹을게. 내가 못 맞추면 앞으로 펩시만 먹을게. 이거 나 지금 굉장히 큰 발언 한 거다. 나 코카콜라 못 먹는 병에 걸릴 수도 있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눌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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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